다시 어제 밤에 왔던 거리를 이 시간에 이제 낮에 좀 다시 나와봤어요. 여기가 어제 그 길이었구나. 여행, 여행 다니면서 좋은 거는 한번 갔던 길 이렇게 나라는 그 왠지 그 나라에 대해서 그 눈에 좀 들어온다는 거? 그래서 경험을 해봤잖아. 그러니까 이제 지도를 보거나 어떤 얘기를 들으면 대충 아, 어떻게 되어가는 거다라는 느낌을 파악하게 되는 게 되게 짜릿한 것 같아. 나중에 이제 이 동네는 눈에 환하겠죠? 여기 산토스역 얘기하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도 있고. 재즈 댄스 아카데미 어저께는 닫혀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음, 운동하는 데도 있고, 아, 뭔가 그래도 춤을 출 것 같은 느낌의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기가 댄스 스튜디오구나.
O que é o chip? É um cartão?
O chip é um, é um
Sim.
음,
cartãozinho que vão dar entrada.
Livre trânsito.
Sim. O livre trânsito dá para fazer as aulas todas. Ou seja, pode vir cá às vezes que quiser, sem preocupação nenhuma, fazer as aulas que quiser.
음. 이게 시간표? 네, 음, 춤이 사실 듣도 보도 못한 춤도 좀 있고 되게 특이한 것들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어쨌든 라틴이랑 street이랑 뭐 현대무용이랑 이런 모든 장르를 다 하는 곳이네요. 근데 외국 다니다 보면 이렇게 댄스 school이 되게 크고 장르가 되게 많거든요. 다양하고. 그리고 꼭 어떤 라틴은 라틴, 현대는 현대 이렇게만 나누는 것뿐만 아니, 나누는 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다 같이 이렇게 하는 데가 많은데, 그런데 보면 그 장르의 다양성 때문에 아, 되게 부러워. 우리 춤 좀 다양하게 이렇게 세분화해서 배우면 좋겠는데, 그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춤에, 원래 춤을 잘 추, 추는데 흥도 많고, 그쵸? 한국인의 정서와 잘 맞는데 춤이라는 게. 왜 우리는 춤을 권장하는 문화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리스본의 매력이 여기였구만. 이게 바닷가를 지금 바로 끼고 있어서 바닷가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 해안가가 느낌이 쿠바를 닮은 느낌도 있고, 야, 이런 데서 파티하면 진짜 멋있겠다. 여기 딱 사이즈가 라틴 파티할 사이즈인데? 실제 하나? 오, 이 장소 너무 좋다. 바닷가 이렇게 끼고 있고. 허, 탐난다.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사랑하나 봐. 이 선셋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 완전 여기 와서는 문하고 바닥하고 돌바닥, 그리고 골목길 너무 진짜 좁다, 좁아갖고 막 사람이 지나갈 정도? 한 명 지나갈 정도? 그런데도 벽에 다 이렇게 집들이 있고 서로 마주보고 있고. 이게 이백 년 전에 대지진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한번 다 갈아엎었다는데 이, 이렇게 집을 다시 지은 건가? 와, 정말 그냥 문 아티스트들은 여기 꼭 오고 싶을 것 같아. 뭐 건물 건물들이 다 이렇게 약간 동화 속에 있는 느낌이에요. 있으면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색감이고. <laughs> 아, 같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다음에 다시 한번 와야 되겠어. 오늘 이 밤의 느낌을 이렇게, 음, 그냥 간직하고, 사실 portugal에서 많은 걸 하진 않았어. 그냥 여기 길 좀 오늘 사진 알파마지구 조금 골목골목 다니고, 광장 정말 멋있는 광장을 한번 봐-, 보고, 그리고 거의 집에 있고 숙소 옮기고. 근데 그 도시가 주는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꼭 굳이 이렇게 어디 어디를 보지 않아도 대충 아, 어떻다, 내가 그 도시 전체의 색깔 덕분에 뭔가 생기는 영감 같은 게 있거든. 그 달라지는 어떤 행동 양식 같은 거. 난 그런 걸 약간 믿어요. 어. 나는 이 느낌들이 되게 좋아. 그 색감이 일률적이지가 않잖아. 이게 자세히 보면 다 조금씩 다르다. 노란색, 적, 적색, 뭐 상아색, 찐노랑, 그리고 창문들이 다 타닥타닥 이렇게 붙어있는 저 느낌이, 아, 저거는 정말, 아, 너무 신기하다. 되게 획일적인데 규칙도 있고, 근데 그 안에서 다 달라.
내가 왜 이제 Portugal에 반했는지 좀 알 것 같다. 이, 이 광장에 왜 반했냐면 반을 딱 잘라서 접으면 확 접혀질 것 같아. 서로 일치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로 잰 듯한 그런 건축술? 건축물들? 거기 앞에 이렇게 시원하게 탁 트인 바닷가? 내 옛날에도 그랬고 약간 내 성격이 그랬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뭔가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거 좋아하고 뭔가 이렇게 아구 맞추고 서로 이렇게 대칭되는 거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안무 짤 때도 거의 그런 구도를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사실 때로는 막 비대칭 속에서 막 그런 아름다움이 나오거든? 근데 나는 내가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 이런 대칭 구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다는 걸 지금 또다시 느끼네요.